회사 그만두고 월급처럼 받는 배당금, 노후 걱정 없는 경제적 자유, 당신도 지금 시작하세요. 요즘 같은 세상에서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점점 사라지고 있죠. 저도 한때는 불안정한 미래 때문에 밤잠을 설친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선택한 것이 바로 배당주 투자였어요. 이제는 회사에서 받던 월급 대신 배당금으로 생활할 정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되었죠. 만약 여러분도 은퇴 후에 경제적 걱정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저처럼 배당주 투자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배당주 투자가 어떻게 노후 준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로 인해 실제로 바뀐 제 삶의 경험을 예로 들어 말씀드리려 합니다. 배당주 투자 왜 좋은가요? 배당주란 회사가 이익의 일부를 주주에게 분배하는 형태의 주식을 말합니다. 좋은 배당주는 장기적인 안정성을 갖고 꾸준히 배당을 주기 때문에 노후를 대비한 안전한 수입원으로 적합하죠. 은퇴 후에도 매달 들어오는 돈이 생긴다는 것은 큰 안심이 됩니다. 예전에는 돈을 벌기 위해 회사를 다녔다면 이제는 배당주가 저의 새로운 고용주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에요. 여기서 경제적 자유가 중요하게 다가오죠. 매달 안정적인 배당금이 들어오니 돈 걱정이 줄고 오롯이 원하는 일에 시간을 쓸 수 있게 되었거든요. 이제부터는 실제 제 경험과 주변 사례를 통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사례 일 은퇴 후에도 여행을 다니는 육십 대 선배 이야기. 첫 번째 사례는 저와 가까운 육십 대 선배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원래 공기업에서 일하시다가 오십오 세에 은퇴하셨습니다. 은퇴 후 노후 자금을 모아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그동안 모아둔 자산 일부로 배당주 투자를 시작했죠. 처음에는 의심도 많았지만 오 년이 지나니 월세처럼 매달 꼬박꼬박 배당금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덕분에 은퇴 후에도 경제적 어려움 없이 국내외 여행을 다닐 수 있었고 하고 싶은 일에 몰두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녀들에게 부담도 주지 않고 오롯이 자신의 삶을 즐길 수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값진지 모르겠다고 하시더군요. 이 사례를 통해 배당주 투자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 자유를 누리게 해주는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어요. 사례 이 경력 단절 후 배당금으로 자립한 사십 대 여성의 이야기. 두 번째로는 경력 단절을 경험한 사십 대 여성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분은 결혼 후 아이를 키우느라 오랜 기간 직장을 떠나 있었습니다. 아이가 자라고 나니 다시 일을 하고 싶었지만 재취업이 쉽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배당주에 대한 책을 읽고 자신만의 경제적 자립을 위한 수단으로 배당주 투자를 시작했죠. 처음에는 작은 돈으로 시작했지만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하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서 배당금도 점점 늘었습니다. 현재는 배당금으로 생활비의 절반 이상을 충당할 정도로 여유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배당주는 꼭 많은 돈이 있어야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꾸준히 투자하고 기다리기만 해도 그 결과가 나중에 자신을 지탱해주는 힘이 될 수 있죠. 사례 삼. 은퇴 후에도 마음 편히 생활하는 오십 대 가장 이야기. 마지막으로 소개할 분은 평생 일만 해온 오십 대 가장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본인의 노후를 위해 사십 대 초반부터 배당주 투자에 집중했습니다. 자녀들의 교육비와 생활비를 감당해야 했지만 일부는 배당주에 꾸준히 투자하셨죠. 이렇게 십여 년을 투자한 결과 이제는 은퇴를 앞두고도 배당금 덕분에 크게 걱정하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회사 생활에서 벗어나도 생활비 걱정이 없다는 것이 마음의 여유를 가져다 준다고 해요. 특히 경제적 안정감 덕분에 은퇴 후의 인생을 설계할 때 더 많은 선택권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례는 배당주 투자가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얼마나 큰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일에서 벗어나 더 자유롭고 여유롭게 삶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배당주의 힘이죠. 배당주 투자 어떻게 시작할까요? 배당주 투자가 처음이라 어려울 수 있지만 몇 가지 기본 원칙만 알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배당이 안정적이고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 매달 일정 금액을 적립식으로 투자하면 시장 변동에 큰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배당 수익률만 쫓기보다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도 중요하게 보아야 합니다. 배당이 높아도 지속 가능하지 않다면 안정적인 수입원이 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결론. 여기까지 읽고 나니 배당주 투자가 얼마나 강력한 도구인지 느껴지시나요? 한 달에 한 번 꼬박꼬박 들어오는 배당금이 마치 월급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저도 배당주 투자를 통해 직장 생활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경험하게 되었고 제 삶의 질이 눈에 띄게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걱정 없이 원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고 마음껏 시간을 쓸 수 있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혹시나 은퇴 후가 막연하고 경제적 걱정이 크다면 저처럼 배당주 투자를 시작해보세요. 경제적 자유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권리이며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준비하면 여러분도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문가 칼럼 배당주 투자로 월급처럼 받는 경제적 자유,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 이제 배당주 투자가 얼마나 노후 준비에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배당주 투자를 어떻게 시작하고 관리하면 좋을지 전문가 칼럼 형식으로 좀 더 깊이 있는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배당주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이해하기 쉽도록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배당주 투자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먼저 배당주를 고를 때는 배당률만 쫓기보다는 배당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봐야 합니다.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배당 수익률이 높은 주식에 매달리기 쉬운데 높은 배당률이 곧 좋은 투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배당률이 일시적으로 높은 경우 회사의 재무 상태가 불안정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이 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투자 시에는 먼저 기업의 재무 상태와 배당 정책을 철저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히 말해 꾸준히 배당을 지급해온 기업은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 년, 십 년 동안 배당을 꾸준히 지급하거나 매년 배당금을 늘려온 기업이라면 신뢰할 만한 배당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산 설정과 투자 전략. 배당주 투자에서 중요한 점은 적립식 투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큰 돈을 투자하려고 하시는데 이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매달 적립식으로 소액을 투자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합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방법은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출 수 있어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 예산을 설정할 때에는 본인의 재정 상황에 맞춰야 합니다. 생활비나 필수 지출을 줄여가며 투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무리하지 않고 작은 금액으로 시작해 배당주 투자에 점점 익숙해진 후에 투자 금액을 늘려가는 것이 현명한 전략입니다. 배당주 포트폴리오 구성 방법. 배당주 투자의 또 다른 핵심은 다양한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것입니다. 특정 산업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다양한 산업에서 배당을 꾸준히 주는 기업들을 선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금융, 통신, 에너지, 소비재 등 다양한 산업군의 배당주를 고르면 한 가지 산업의 불황이 포트폴리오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산 투자는 배당주 투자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방법입니다. 단, 무작정 여러 기업에 투자하기보다는 각 기업의 배당 이력과 성장성을 고려해 균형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되 기업의 질적 가치와 성장성을 충분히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배당금 재투자, 복리 효과를 누리는 방법. 배당주 투자를 통한 경제적 자유를 꿈꾸신다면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 배당금은 그냥 소득으로 활용할 수도 있지만 이를 다시 배당주에 투자해 복리 효과를 누리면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가파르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년 받는 배당금을 꾸준히 재투자하면 다음 해에는 투자 원금이 늘어나므로 배당금 또한 증가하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배당금을 꾸준히 재투자하는 방법은 장기적으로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복리의 효과가 극대화되면서 배당주 투자만으로도 안정적인 소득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나이에 시작한다면 복리의 효과를 더욱 크게 누릴 수 있으니 배당금 재투자는 장기적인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실전 사례를 통해 알아보는 배당주 투자의 효과. 지금까지 배당주 투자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다면 이제 실전에서 배당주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얻은 세 가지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확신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은퇴자 김 씨의 안정적인 배당 생활. 김 씨는 오십오 세에 은퇴 후 배당주 투자에 집중했습니다. 퇴직금의 일부를 배당주에 분산 투자하여 매달 배당금을 월급처럼 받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생활비 걱정 없이 원하는 여행을 다니고 취미 활동에도 자유롭게 시간을 쓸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김 씨의 경우 배당주를 통해 은퇴 후에도 경제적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두 번째 사례, 사십 대 경력 단절 주부, 배당금으로 경제적 자립. 경력 단절을 겪은 사십 대 주부 이 씨는 재취업이 어려워지면서 배당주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적은 금액이었지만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하면서 자산이 점차 늘어났습니다. 이제는 배당금만으로도 생활비의 절반을 충당할 수 있을 정도로 경제적 자립을 이루게 되었죠. 이 사례는 배당주 투자가 경력 단절 이후의 경제적 대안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사례, 직장인 박 씨의 노후 대비 전략. 박 씨는 매달 월급의 일부를 배당주에 투자하면서 은퇴 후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매달 소소한 배당금을 받고 있으며 장기적으로 이 배당금이 노후 자금으로 활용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 씨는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배당금을 통해 생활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많은 직장인들에게 배당주 투자가 미래의 경제적 안전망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사례입니다.
배당주 투자의 장점과 유의할 점. 배당주 투자는 노후 준비에 있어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조건적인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높은 배당률에만 집중하면 오히려 위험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배당을 주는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배당주 투자는 경기 변동에 따라 주가가 변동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배당이 유지되면 수익을 꾸준히 얻을 수 있겠지만 주식 가치가 떨어지면 전체 포트폴리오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꾸준한 모니터링과 투자 전략 조정이 필요합니다. 결론: 배당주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한 첫걸음. 이제 배당주 투자에 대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나요? 배당주 투자는 단순히 수익을 위한 투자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든든한 경제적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시작하는 배당주 투자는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으로 더 이상 직장에 얽매이지 않아도 되는 삶을 꿈꾸게 해줍니다. 저도 배당주 투자를 통해 직장 생활에서 벗어나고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차근차근 배당주 투자에 대해 알아보고 시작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돈이 돈을 벌어준다는 말이 진짜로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꾸준히 투자하고 기다리면 어느 순간 여러분의 삶에도 배당금이 월급처럼 들어오는 날이 올 것입니다. 노후 걱정 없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지금 배당주 투자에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